아버지 학교의 시작이 한국이었잖아요. 이 비전이 전 세계를 이제 덮고 있는데, 정말로 처음 시작했던 그첫 마음, 그 첫사랑, 그것들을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그 아버지가 주신 그 비전을 붙들고 나가시는 한국아버지 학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990년도에 DTS 훈련을 받고요. 예수전도단 DTS 훈련을 받고, 그때 이제 전도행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프리카에 대한 비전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훈련을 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문을 여셔서 1997년도에 탄자니아로 가서 지금까지 이제 그곳에서 섬기고 있는데, 어, 그곳에 먼저 가신 선임 성사님을 통해서 남편을 소개받게 됐어요. 그때가 이제 1998년 또 소개받고 99년도에 어, 결혼을 하고 어, 지금까지 남편하고 그 땅을 섬기고 있습니다. 나는메딸리와 기지진이 사나 반드, 에이, 반드. 제 이름은 테리바리 나살이고요. 저는 아주 어, 시골에서 어, 자라났습니다. 나 벤즈니 아 나서정 사랑하는 나의 아내 아내 이름은 서정옥이고요. 나 위리 아비 저희에게는 두 명의 자녀가 있는데 큰애는 지금 대학생이고. 나고그나 네, 예, 지금 어, 모세는 나인 그레드예요. 한국으로 하자면 중3이에요 네, 미미 마데코자리와 쿠레키지이스쿨세니 네, 제가 어, 그 시골에서 자랐지만 어, 고등학교는 조금 음, 그런 타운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미리고리 모자. 교 o n a r y mmoja mkorea alikuwa amekuja m j

예, 근데 그 성부사님께서 저희를 이렇게 중무에서 주셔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예. 만 4년 동안 남편을 지켜보면서 정말 이렇게 어, 현진 중에서 이렇게 정직하고 성실한 형제를 찾기가 힘든데 제가 이제 또 싱글로 갔을 때 어, 기도하시면서 어, 정옥자매에게 우리 이 형제를 소개해주면 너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계셨어요. 아, 마라 관사님, 이리 보면, 큰리스키아 모여면 팬다. 일 네. 예, 처음에 보자마자 어, 그, 그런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 주셨고 근데 너무나 다른 문화 속에 있었죠? 아에9이 예, 에, 저는 12남매에 9째데요

예, 네, 근데 정옥자면은, 어, 계속해서 기다렸던 게 어떤 프로포즈를 기다렸던 거예요. 그래서, 근데 네, 저는, 네, 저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 내가 사랑한다고 말씀드렸지, 뭘또 기다리냐. 그런 마음이 있었죠. 어려운 시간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이제 1년 반 후에 네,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들 하세요. 어, 그, 현지인하고 결혼해서, 어떤, 어떤 마음으로 결혼했을까, 뭐, 헌신적인 마음으로 결혼을 했을까, 아마, 성교사기 때문에, 그, 근데 결혼이라는 거는, 어, 헌신해서 결혼이 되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을 한 거고, 또한 그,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결혼을 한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충돌들이 있었어요. 성교, 여성교사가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는 그 당시만 해도, 어, 교단 측 파송은, 어, 선교사 자격을 박탈당하는 그런 상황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현진이랑 결혼을. 예, 그리고 실제로 이제 선교사 이야기에 대한 그런 책들에서 보면, 어, 현진과 결혼해서, 어, 선교사의 어떤 사명도 잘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엔 가정이 좀 깨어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리고 특별히 이제 저에 대해서 어려, 이렇게 걱정해 주셨던 분들은 음, 주변에 있는 선교사님들도 별로 긍정적으로 바라보진 않았죠. 그 선교사님 부부가 저희를 소개시켜 줬다라는 것을 알지 못하시고 계속해서 그분들을 향해서. 어, 정옥 자매가 정옥 선교사가 너무 외로워가지고 저렇게 그냥 어, 옳지 않은 결정을 내렸으니 얼른 어, 티켓팅을 해서 한국으로 보내라 뭐 이런 것까지도 그분들이 그분들이 소개시켜주셨는데 그걸 모르고 그렇게까지 이제 생각을 많이 하셨죠. 아, 바다야 야쿠나 어, 벤즈왕구. 예, 저희가 사랑을 해서 어, 결혼을 한게 99년도 어, 어 11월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이듬에 저희가 남아공에 가서 공부를 하게 되었고요. 예, 아 네, 비가일이 그때 태어나게 됐어요 남아공에서. 네. 예. 네, 그리고 어, 2001년도에 탄자니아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아, 자마야 유스 미션 킬리만자로. 그때서부터 저희가 YM 킬리만자로 베이스를 개척하기 시작했습니다. Sa k l i m a e n d e y m Kilimanjaro t u l i a n i s h a s h u 그리고 그 사역 중에 저희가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어, 시작하면서 어, 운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유치원과 초등학교 사회를 통해서 아이들을 제자화시키는 것이 저희들의 어, 목적이었죠 <목소리> 예, 저희가저희그 사역을 시작하면서 아이들도 계속 어, 증가하고 또 어, 주변에서도 아이들을 계속 데려오고 했는데 그 사역 속에서 저희가 발견하게 된 것은 아이들 안에 여러 가지 가정적인 어려움들이 있는 것들을 봤어요. 그 <목소리> 네, 그래서 정말 이 가정 안에 있는 그 어려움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까 계속 기도하기 시작했죠. <목소리> 아근스웨 어디다 다 군데만 안 네, 또 매월에 한 번씩 학부모 기도 모임도 하고 근데 많은 분들이 오시는 건 아니었고요. 저도아모다아니나 네. 또하마자 그래서 제가 한국에 방문하게 되면서 그때 이제 저 혼자 왔을 인데제 어, 안에 계속 어, 방법은 아버지들을 변화시키는 건데 아버지 학교를 시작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부담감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 양재에 있는 아버지 학교 어, 오피스를 방문하게 되고 도움을 청하게 되었죠. 과 하버 오피스에 간다, 고통스 하레진 시자자 레아 바바 킬만자로. 예, 그래서 그 본부에서 어떻게 킬만자로에 서 아버지 학교를 시작할 수 있을지 어 도움을 이제 어 주기 위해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레아 킬만자로 레아 바바 킬만자로 리아와 탄자니아 아프리카 나 스마미아 피 저희 킬리만자로가 이제 아프리카 안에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아프리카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분은 영국에 계시다고 해서 영국 오피스와 또 연결을 해 주셨어요. 네. 그나다 네, 두고 그래서 그 당시에 저희를 도와주셨던 형제님은 임시창 형제님이셨는데 어그 영국 본부 안에서 사람들이 너무 적기 때문에 다시 한국 본부에게 어, 팀을 요청을 해서 전도행 팀이 구성이 되면서 일기 아버지 학교를 2013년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근데, 어, 그때 열 분의, 어, 전두행 팀이 오셨는데, 테이블리들 하는데 못 알아들으시잖아요. 스왈리를 그래서 또 저희가, 어, 탄자니안에 있는 성부사님들을 요청을 해서 각 테이블마다 이렇게 통역을 하실 수 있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일기 때 남편도 아버지 학교를 하게 된 것이죠. 예. kama 에 i l i e h u d 이 u r i a bado 이이 l i k u w a sielew vizuri k w a m 이 a hii ni s h u 이 e ya namna gani eh tome 그의 목소리를 더욱 깊게 깨닫게 되었습니데 말씀을 들으면서 계속해서 제 마음 안에 새로운 것들이 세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마이너스 왈임바리, 제가 아버지와 남자로서, 하나님께서 제 삶을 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의 목소리를 더욱 깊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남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어, 내가 더 kajag ez hnshie degtran maam tushsmiabaada ya kufikia mwisho ilikuwa ni furaha katika moyo na kuona kweli kitu ni vyema tuwasaidia na wengine wazazi wengine wa baba wengine waweze kuendelea kupata 예, 그래서 정말 그 학교를 마치면서 제 마음 안에 큰 기쁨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이 땅의 아버지들을 도와야겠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정말 제 삶을 들이면서 아버지들을 위해서 내가 또 이렇게 헌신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저희 베이스가 이제 YM 베이스거든요. 그래서 그 헌신된 스탭들이의 예수는 단그 스탭들 현재 스탭분들은 무조건 다 참석하게 했었어요. 그게 이제 또. 이기부터는 어그 테이블 리더를 현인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거의 반 강제적일 수도 있고 어쨌든 베이스에서 하는 프로그램이니까 다 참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잘은 이해를 못 하지만 어 이렇게 리더가 하라니까 다들 이제 참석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 참석하고 근데 정말 이제 새로운 메시지들로 인해서 굉장히 신선한 충격들이 있으셨죠. kikobo kabisa mbacho kili 이 u s a hasa le shule wazoku babo le 네, 그리고 부엌 일도 도와주면서 실질적인 부분들 안에서 변화가 생긴 거죠. 네, 보통 전형적인 그 탄자니아 가정의 모습은 아버지가 일터에서 돌아오면. 어 아이들이 나서 와 인사를 한 다음에 각자 방으로 들어가거나 이제 아버지랑 같이 있지 않죠. 만나마지이나지 예. 아버지는 집안의 여러 가지 일들을 시키는 분. 그렇지만 함께 뭐 가까이 계시는 분은 아니죠. alafu jambo la pili ni kusaidia shughuli hasa za pale za mama wakati anaenda chakula au kuosha vyombo au kusaidia shughuli za kawaida za mama anazofanya hii ka kawaida ni irib kri bin sgj hn paler hn i gos t nmn gt taj kwa hiyo shok ilikuwa sio kwa baba pekee na watoto lakini hata wake zao 와 <목소리도> 네, <안전한> 예, 그래서 그 충격이라는 것은 단지 그 아버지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변화 속에서 어 부인도 충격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완전히 구멍구멍 g u m u ngumu kidogo k u w 처음에는 어, 좀 이게 뭐지라고 하지만 아이들도 그런 마음들이 있었지만 점점 이제 더 아버지께 가까이 가는 그런 계기가 된 거죠. 1 3 13 네, 예, 그래서 13회 동안 총 어, 수료자들이 한 어, 415명 정도 된다고요. 네, 예. 네. 예, 어, 대부분은 저희 베이스에서 했지만 어, 최남단의 음베아라는 곳에서도 어, 한번 했고요. 그리고 다르살람에서는 두 번이 진행이 됐습니다 수도에서 <웃음> 예 <웃음> 예. 과 마이너야레 안바드르 시앤파 만조니이나 과 장가모토 그리고 안프지 초창기에는 사람들이 이거는 좀 이단적인 건가? 이제 전혀 새로운 무슨 아버지 학교 이러니까 굉장히 조금은 거부 반응들이 있었어요. 그 아, 이름 자체 안에서 네, 그래서 특별히 이렇게 목사님들 안에서는 새로운 어떠한 어, 그 교리들이나 그런 거를 갖고 온다라고 생각을 해서 경계를 좀 했었죠. 라니이샤니카 마라 모나나마미에나 네, 예. 근데 어, 참석해서 그 일어나는 변화들을 보면서 마음이 완전히 열려지게 됩니다. 네. 예. 예. 예를 들면 제일 이제 근래 한 작년에 어, 그 남단에서 한그 은배에서 한 아버지 학교 예를 들면 이 예. 슈레야쿠안사 카티야 슈레야바 두메파냐마니에일그 그곳은 처음으로 지역 교회에서 어, 아버지 학교를 하게 된 예예요. 스프가라반가 네, 저희 그 아버지 학교에 있는 스태프분 중에 한 분의 그니까 시골 본교회 그 고향교회에 그 목사님한테 부탁을 한 거죠 아버지 학교라는 게데 너무 좋으니까 시작하자 그래서 목사님이 허락을 하셔서 가게 된 거예요 에가 <목소리> 예 그래서 그 목사님이 광고를 하셔 갖고 한 40명의 아버지들이 보였어요 네, 근데 목사님 본인조차도 광고를 했지만 이게 무슨 학교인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염려스럽게 이렇게 나눴어요 예, 예. 그, 음추, 그 목사님이 허락하신 이유는 그 스태프분을 너무 신뢰하기 때문에 그 이유 외에는 그아버지 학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어, 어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교단에 있는 그 리더분께서 어, 그 타운에 있는 목사님이 두 사람을 어, 저기 들어가서. 저게 무수, 무엇을 가르치는지 좀 알아봐라. 그래서. 파병을 했어요 <웃음> <웃음> 두 명을. 아, 예. 그래서 예, 알리오고데오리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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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단의 교리와 다른 어떤 예. 다른 어 그런 음. 이단적인 것들이 예. 들어올까봐 굉장히 왜냐면 그런 사례들이 많아요. 맞아. 세미나를 맞아. 통해서 막 맞아. 이상한 거 가리키고 아. 그래서 그두 스파이를 보낸 거예요. 예. 예.

<목소리도> 네, 그래서 그 시골 교회 목사님도 또 다시 저희 아버지 학교를 진행해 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그 총회장 대신그 목사님도 우리 교회 와서 해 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리자 리포트 나 a e a w l o s m s h u l a baba w a k z a 그래서 나메바리나 그래서 주변에 있는 그 어, 아주머니들, 마마들, 아내들도 그런 아버지 학교가 시작된다라는 어떤 소문이 들리면 소식이 들리면 어, 남편들을 가라고 굉장히 막 이렇게 푸실하죠. 저희는 이제 또 베이스 안에 스텝들이 있는데 스텝들이 이제 자기네 부모님들, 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오게, 어, 예, 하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이제 그게 뭔지 모르니까 안 오시죠. 계속 기도하면서 또 권면하고 네. 하면서 이제 오시는 경우도 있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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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자니아에 있는 리더십들은 여섯 분이고요 네. 예, 어디든지 이제 아버지 학교 가 시작된다면 가기로 어, 준비되어 있는 어, 그 아버지들이 한 20명이 넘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어, 중간중간에 아버지 학교로 마치신 분들의 그 교제하는 모임들이 또 있습니다. 예. 예 먼저는 얘기 하기 전에 어그 한국에서 이렇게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지원해 주시고 또 처음 시작할 때그 영국 본부에서도 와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사리에을에서그 <목소리> 네, 그분들이 저희와 함께 손을 잡고 지금까지 어, 올수 있도록 어, 함께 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리국 아, 토사일아도마예 그래서 어, 처음 2013년부터 이, 이, 어, 15년까지 저희가 설수 있도록 계속 와서 이제 강의해 주시고, 해주셨어요. 스도리우와 보리옹, 아그 네, 특별히 1기 그 아웃트리스 팀 중에 한 분은 2기 때 저희 이기 때, 어, 그 이제 다 현지 스텝으로 시작을 할때그 셋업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어, 아버지 학교 시작하기 한달 전에 오셔서 한 달을 헌신하면서 그 모든 그스텝들을훈련해 주셨어요. 보령에 계신, 이성우 집사님이라는 분신데, 이 브라더 네 그리고 또남아우에 계신, 어, 정목 사님께서또오셔갖고 w 어, a k o or Mani Toshasmiko, and t h e e 네, 그래서 네 번째부터는 저희가 이제 진행하고 가르치고 하는 것들을 현지인이 그 아버지 학교를 진행을 할수 있게 되었어요.